안녕하세요, 리네아님들 루루입니다. 이번 영상 리네아님들과 함께 고급스럽고 예쁜 헤링본 스티치 배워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컬러로 뜨개를 하기만 해도 패턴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아주 많이 유행하고 여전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패턴입니다. 일단 헤링본 스티치 하기 위해서 저는 사슬 열다섯 코를 준비했어요. 첫 코는 똑같이 짧은뜨기처럼 짧은뜨기랑 똑같이 한 코를 떠주세요. 첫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부터는 짧은뜨기랑 비슷하긴 한데 짧은뜨기 하고 지금 이렇게 실에 사슬이 이렇게 고리가 두 개가 만들어져 있어요. 이 중에 왼쪽에 실의 다리를 바늘로 통과시켜서 바늘에 걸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짧은뜨기 한 대 보면 실의 다리가 두 개가 있는데 왼쪽 다리를 실의 바늘에 걸어주시는 거예요. 바늘에 걸어주시고 걸려있는 상태 그대로 다음 코에 짧은뜨기랑 똑같이 해주시는데 아까 다리를 하나 걸고 들어가서 바늘에 실이 세 가닥이 걸렸어요. 이 세 가닥을 한꺼번에 쏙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코부터는 실이 세 가닥이 이렇게 걸려 있게 돼요. 그러면 또 이 세 가닥 중에서도 가장 왼쪽에 있는 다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주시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랑 똑같이 하는데 이 세 가닥을 한꺼번에 쏙 빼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또 제일 왼쪽에 제일 왼쪽에 실의 다리를 걸고 쏙 집어넣어서 이때 당겨 오시고 나서 실을 한번 느슨하게 풀어주세요. 그래야 제일 마지막 다리가 조금 늘어나면서 다음번에 실, 바늘을 꽂아 넣을 때 실이 걸려서 힘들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쏙 빼주시고 또 세 번째 가장 왼쪽 다리에 이렇게 바늘에 실 걸어주시고 다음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랑 똑같으나 세 가닥을 한꺼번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실을 살짝 늘려주시고 쏙 빼주시는 거, 그리고 마지막 왼쪽 다리 걸어주시고 찔러 넣어주시고 세 가닥 한꺼번에 통과. 자, 이렇게 쭉 끝까지 열다섯 코를 다 만들어주세요. 짧은뜨기랑 똑같은데 왼쪽 다리를 하나 걸고 찔러 넣는 것만 달라요. 이렇게 쭉 끝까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실을 느슨하게 좀 여유 있게 잡아주셔야 모양이 너무 찌그러지지 않고 느슨하고 예쁘게 스티치가 나오니까 너무 당기지 마시고 끝까지 떠주세요. 자, 이렇게 떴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다 떠왔어요. 이러면 수, 지금 열다섯 코라고 했잖아요. 열다섯 코가 정확히 만들어졌나 한번 세볼게요. 코를 셀 때는 살짝 옆으로 돌려서 위에 V 모양을 찾는 게 가장 쉽다는 거 알고 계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제가 왜 코를 셌냐면 그냥 일반적인 짧은뜨기 하는 것보다 이게 첫 코 찾는 거랑 모양이 조금 바뀌다 보니까 코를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뜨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코가 하나씩 줄어들고 이런 일이 많이 생겨요. 헤링본 스티치는. 그래서 처음에는 익숙해지실 때까지 한 단 뜨고 단, 코수를 세보시고 하시는 게 나중에 난감한 상황을 안 만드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단을 마무리 하셨으면 기둥코 하나 세우고 편물을 뒤집어줘요. 여기까지는 뭐 일반적인 뜨개와 다를 게 별로 없는데 여기서부터 헤링본 스티치는 이렇게 홀수단, 짝수단 뜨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지금 기둥코를 세우고 첫 코는 똑같이 짧은뜨기를 하는데 원래 일반적으로는 앞에서 뒤로 바늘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헤링본 스티치의 짝수단은 모두 뒤에서 앞으로 바늘이 들어옵니다. 지금 편물을 뒤집었기 때문에 뒤쪽이 겉면이 되는데 겉면에서 앞면 쪽으로 바늘이 찔려 들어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 두 가닥을 걸어서 뜨개를 하는데 이렇게 두 가닥을 걸 때 보시면 이 두 가닥 있고 뒷면에 이렇게 한 가닥이 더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V를 제외한 뒤쪽 한 가닥이 있어요. 이 아이는 같이 뜨지 않고 원래 V만 뜨는데 V 이렇게 찔러 넣다 보면 자꾸 얘가 걸려서 같이 걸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세 가닥을 한꺼번에 저는 찔러 넣고 뜨려고 합니다. 이 두 가닥만 걸으셔도 상관없지만 자꾸 걸리는 이 아이를 같이 떠버리면 나중에 패턴을 다 만들고 나면 이 틈 사이 구멍이 조금씩 보이거든요. 바늘이 왔다 갔다 한 구멍 자리가 보이는데 이 세 가닥을 같이 뜨면 그 구멍이 구멍 뻥뻥 뚫리는 게 좀 덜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 V 코와 밑에 뒤에 이 한 선까지 같이 세 가닥을 찔러 넣고 짧은뜨기를 합니다. 짧은뜨기 하고 이 상태에서 얘도 똑같이 두 가닥 중에 왼쪽 다리를 걸어서 다음 코에 찔러 넣어서 똑같이 떠주면 돼요. 끝까지 쭉. 자, 여기도 제일 왼쪽 코 걸고 찔러 넣어주고 이렇게 쭉 끝까지 갑니다. 근데 이렇게 뜰 때 이렇게 V 두 개만 걸면 안 되나요? 하시는데 걸어도 돼요. V 두 개만 걸어도 되고 저처럼 발 세 개를 다 걸어도 되는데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건 편한 거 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처음에 세 가닥을 걸었으면 끝까지 세 가닥 거셔야 되고요. 처음에 두 가닥 V만 걸고 하셨으면 끝까지 V 두 가닥만 걸어주세요. 그래야 앞쪽에서 다 뜨고 봤을 때 구멍이 뻥뻥 뚫어지는 간격이 똑같아서 예뻐요. 어떤 거는 조금 구멍이 크고 어떤 거는 구멍이 작고 그러면 아무래도 모양이 좀 미워 보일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세 가닥 거셨으면 세 가닥 끝까지 걸어주시고 처음부터 V 두 개만 찌르겠다 하시면 두 개만 잘 찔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쭉 다 떠서 여기도 똑같이 가닥 걸어 나와서는 살짝 느슨하게 당겨 주셔야 편하게 뜨개가 되니까 이게 제일 왼쪽 거 다리 걸고 바늘 다음 구멍에 넣어서 떠주고 이렇게 쭉 끝까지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쭉 떠오다 보면 일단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모양을 보면 이렇게 진행 방향이 다르게 사선으로 누운 실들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래서 편물을 뒤집어주고 찌르는 방향이 뒤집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선들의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자, 저는 헤링본 스티치를 좀 더 보기 위해서 이 한 패턴 그리고 한 패턴 더 일 단, 이 단 뜨고 삼 단, 사 단까지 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단까지 떠서 스티치가 나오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홀수단을 뜨는 위치가 왔는데 제가 이렇게 기둥코 하나 올려서 편물 뒤집어서 뜨잖아요. 이때도 원래는 짧은뜨기도 그렇고 이렇게 V 두 가닥만 걸어서 뜨개를 하는데 헤링본은 뒤쪽에 보시면 브이 두 개와 한 가닥이 있잖아요. 제가 아까 짝수단 설명하면서 구멍을, 이 구멍이 뻥뻥 뚫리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세 가닥을 같이 걸어 뜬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짝수단 말고도 홀수단을 뜨면서도 앞에서 찔러 넣을 때 브이 두 가닥과 얘까지 총 세 개의 실을 같이 해서 짧은뜨기 하고, 두 번째 코부터는 왼쪽 다리 걸고 찔러 넣을 때 자연스럽게 넣으면 세 개가 같이 걸리게 되어 있어요. 브이 두 개를 이렇게 신경 써서 하는 게 더 조금 번거로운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여기 V에 바짝 붙어 있기 때문에 찔러 넣으면 세 가닥이 걸려요. 세 가닥을 걸어서 떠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구멍도 최소화 시킬 수 있고 찔러 넣는 작업도 번거롭게 이렇게 굳이 두 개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건 세 개를 걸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세 개, 두 개를 걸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두 개만 걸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모양이 똑같이 나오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예쁘게 스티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조금만 떠봐도 모양이 아주 예쁜 스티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깔끔하게 고급스러운 패턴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헤링본 스티치입니다. 자, 이렇게 헤링본 스티치를 편물을 뒤집어서 네모 모양을 만들어서 옆선을 집어서 제작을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이음선 굳이 없이 바로 그냥 다 통으로 떠버리는 경우도 많잖아요. 바닥에 원통으로 해서 쭉 뜨개를 진행하기도 하고, 이렇게 한꺼번에 뜨기도 하고, 바닥을 뭐 타원으로 만들어서 원통으로 쭉 통으로 떠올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편물을 뒤집어서 네모로 뜨는 거는 어느 뜨기를 하나 편물을 다 뒤집잖아요. 근데 원형 뜨기를 하고 원형으로 쭉 뜨면 다 원통으로 한 방향으로 진행이 계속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헤링본 스티치는 한 단을 뜨고 기둥코 세우고, 원래 같으면 짧은 뜨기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그대로 쭉 이 방향 그대로 이렇게 뜨개가 쭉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헤링본 스티치는 원통형 뜨개를 하더라도 편물을 뒤집어요. 편물을 뒤집어 줍니다. 그래서 편물을 뒤집어서 짝수단이 됐을 때는 똑같이 뒤쪽에서 앞으로 바늘을 찔러서 넣어주고 이렇게 뜨개를 해야 돼요. 이렇게 뜨개가 진행됩니다. 다른 뜨개들과 다르게 원통형이든 뭐 바닥이 타원이어서 통으로 올라오든 어찌되었건 원통형이 한 방향으로 뜨개가 진행되는 다른 뜨개들과는 다르게 무조건 진행 방향을 한 단이 매 단이 끝날 때마다 진행 방향을 바꿔주어야 한다는 거. 이게 헤링본 뜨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사선들의 방향이 무조건 뒤집어져야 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원통형으로 한 방향 진행을 해오는 원통형의 뜨개여도 헤링본 스티치는 무조건 단이 바뀔 때마다 진행 방향을 돌려주어야 한다는 거. 이렇게 이 방향으로 떠오던 이 뜨개를 한 단 올리고 빼뜨기 하고 기둥코 올리면서 진행 방향을 뒤집어주고 짝수단이 되었을 때는 뒤쪽에서 바늘이 찔러 들어와야 한다는 거. 이 점을 잊지 마시고 이렇게 쭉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는 뜨개라는 걸 유념하셔가지고 뜨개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헤링본 뜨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헤링본 뜨기 잘 익히셔서 여러 멋진 작품 만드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